에이비엘 바이오 삼만 이천오백 원에 칠 퍼센트. 이게 어디까지 가는지.
삼만.
이천오백 원에 칠 퍼센트.
아, 어디까지 가냐고요?
네, 지금 매도를 해야 될지.
어, 어디까지 가는지 제가 알까요?
글쎄요.
아니, 알 것 같으세요, 혹시? 그냥 질문하는 거예요. 알 것 같아요? 모를 것 같아요?
다 맞추지는 못하죠.
음, 어, 맞춘다 안 맞춘다가 아니라 알까요?
그러니까 저희보다 음,
모를까요? 자, 주가가 올라가는 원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
아시지? 예.
음, 주가가 올라가는 이유는 이 종목을 사겠다고 달려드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.
음,
그러면 이 종목을 사겠다고 달려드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으면 주가가 더 가는 거고요. 이 종목을 사겠다고 달려드는 사람이 없으면 주가가 더 안 가는 거거든요. 이해가 되죠?
네.
그 이 종목을 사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을까요?
네.
안 많을까요? 맞춰달라는 거 하는 건데 그걸 물어보시는 건데 이제 이걸 어디까지 갈까요? 라고 물어보는 것을 다르게 표현한다면 이 종목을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전국에 아직까지 많이 남았을까요? 라는 걸 물어보는 건데 저는 아직까지 전국에 있는 투자자를 다 만나보지 못해서 그것까지 잘 모르겠다 이 말이에요. 주가가 올라가는 원리가 굉장히 단순해요.
네.
이걸 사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으면 더 올라가는 거예요. 그래서 어디까지 갈까요를 맞추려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적당한 선에서 내가 팔고 나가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 어, 주식 시장에서 우리가 이게 더 갈까 안 갈까를 맞추는 건 아예 불가능합니다. 아예 불가능해요. 조금의 일말의 가능성도 없어요. 이걸 맞출 수 있다라고 조금이라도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기꾼이에요. 그러니까 그건 그냥 대놓고 사기꾼인 겁니다. 이걸 맞출 수 있는 가능성은 영 퍼센트입니다. 무슨 말인지 혹시 이해가 되세요?
네.
제로예요. 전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없어요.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이게 더 갈까 안 갈까를 맞출 수가 없으니 우리는 거기에 에너지를 뺏길 필요가 없어요. 그럼 지금 기억해야 되는 건 뭐냐면 어, 이걸 이제 팔면은 수익이라는 개념이에요. 안 팔면 수익이 아직도 아닌 거예요. 그러면 팔면 수익인데 이제 시청자님 누구랑 싸워야 되냐면 내 마음속에 있는 욕심과 싸워야 돼요. 더 갈 것 같거든요. 더 올라가면 수익이 더 나니까, 그죠? 그리고 지금까지 많이 올라왔고 에이비엘 바이오가 지금 적자가 이렇게 막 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, 신약 개발을 하고 있다, 뭐 신약을 뭐 팔아가지고 잘 되고 있다, 뭐 이런 이야기들, 뭐 호재가 나왔다, 이런 이야기들 때문에 주가가 막 올라왔잖아요. 그러면 이런 이야기들 때문에 더 갈 것 같지만 매도할 수 있느냐 없느냐예요.
네.
그거는 시청자님이 결정을 하셔야 되는 문제예요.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어디까지 올라갈까요? 라고 전화를 해봤자 어, 주식 실력에 도움 하나도 안 되고 그걸 맞출 수 있는 사람도 아무도 없기 때문에 수익을 챙기는데 아무짝에도 도움 안 되는 질문입니다. 그러면 수익 내는데 가장 도움이 되는 행동은 뭐냐 하면요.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시청자님이 여기서 매도하면 수익 챙긴 겁니다. 우리는 수익을 내려고 주식을 하는 거지 수익을 지켜보면서 감상하려고 주식하는 게 아니거든요.
네.
그래서 매도 버튼을 누를 수 있느냐 없느냐가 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상담할 때 제일 많이 가르쳐요. 그럼 어떤 사람은 그래요. 아니 기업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더 갈지 안 갈지 그거가 많, 그거나 말해도 하는데 어, 사실 그거는 의미가 없고 앞으로도 매도하실 때는 수익이 났으면은 내가 적당히 욕심내고 팔아낼 수 있는 구간을 정하셔야 되는데 지금 이십사 퍼센트면 적은 수익률 아니거든요.
네.
그래서 이 자리에서는 사실은 한 절반 매도를 먼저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고 난 다음에 더 올라가게 된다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어, 세상에 이 종목을 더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구나. 그럼 나는 절반 팔았으니까 나머지를 좀 더 비싸게 팔지 하고 뭐 어, 생각하면서 올라갔을 때 내가 뭐 오만 원이 되었든 또는 사만 한 오천 원이 되었든 욕심을 부리지 않고 딱 그냥 난 여기까지 하고 일어설 수 있는 그 라인을 정하셔야 돼요. 지금 정하셔야 돼요. 이해가 되세요?
네.
그래서 어 그거는 약간 술 절주하는 거랑 같습니다.
네.
먹다 보니까는 끊어야지가 안 됩니다. 처음부터 한 병 먹어야지 하고 시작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그렇게 지금을 안정했기 때문에 매도가 안 되는 거니까 지금 오늘이라도 바로 정하시길 바랍니다.
네.
저는 지금 여기서 사실 월요일 되면 절반 정도 매도 의견 드릴 거고요. 나머지는 사만 오천 원대 정도 되면 매도하면 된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더 가든 말든 거기서 그만두실 수 있다면 저는 거기서 매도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욕심이 더 나신다면 가격을 올리시는 건 자유입니다.
네.
대신에 못 팔았을 때에 대한 어떤 어, 불이익도 내려갔을 때 아이고 저게 내가 욕심 부리다고 못 팔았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것도 시청자님의 몫이에요. 아시겠죠?
네, 알겠습니다.
음, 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